안녕하세요. 주경복TV의 주경복입니다. 모세 이야기를 보고 있습니다. 현재 이스라엘 백성은 <clears throat> 가장 어렵고 힘든 때, 위기 중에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위기 중에 있지만 성경을 볼 때는 두 가지 관점이 있습니다. 첫째는 약속된 대로 이루어가는 과정이었고, 두 번째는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과정이었다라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삶에 대해서 위기고 자신들이 이제 굉장히 힘든 그런 과정이었다면은, 생사가 왔다 갔다 하는 과정이었다면, 성경에서는 어떻게 보냐면 두 가지로 약속을 이루어가는 과정이고 하나님께서 더 좋은 것을 주기 위한 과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신앙생활할 때 감사가 참 중요하지 않겠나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눈이 뜨이는 게 참 중요합니다. 이게 믿음의 영역이고 믿음의 눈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삶에서요, 고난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느냐가 인생의 방향이 결정된다는 것입니다. 고난이 위기가 될 수 있으나 또 다른 기회도 될 수 있다는 겁니다. 세계관이 이 세상에서 말하는 것과 성경에서 말하는 세계관은 다릅니다. 이러한 성경의 세계관을 바로 이해하고 받아들이기 위해서는 성경을 바로 알고 깨닫는 마음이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모세 이야기를 우리가 누구나 다 아는 이야기고 스토리 그리고 답이지 않겠습니까? 하지만 중요한 것이 이야기로만 끝날 것인가? 이것이 그냥 영화와 드라마처럼 한번 보고 끝날 것인가? 아니면 내 것이 되는가? 이런 부분입니다. 내 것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그 깨달음을 통해서 나의 삶의 교훈이 되어야 된다는 겁니다. 참 이것은 쉽지가 않지만은 우리가 이런 관점으로 성경을 보는 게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두 가지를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져 가는 과정이고 더 좋은 것을 주시기 위한 하나님의 섭리임을 이해하고 깨닫는 것, 성경을 통해서 이런 것을 이해하고 깨닫고 내 것이 되는 이런 과정이라는 겁니다. 모세의 이야기에서 얻을 수 있는 중요한 교훈이라는 겁니다.
이 모세를 볼 때요, 하나님께서 드디어 때가 되었고 한 아들이 태어납니다. 그 아들이 누굽니까? 모세가 태어나는데요. 출애굽기 2장 1절에 보면요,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 들어. 모세를 우리가 보면요, 하나님이 모세를 사용하시는데 과정이 있었다는 겁니다. 먼저는 레위 지파에서 선택을 하셨고, 그리고는 바로의 왕궁으로 갔다는 겁니다. 우연이 아니라 하나님의 섭리라는 겁니다. 성경을 자세히 우리가 전체적으로 본다면요, 인간의 삶에 대해서요, 굉장히 정확하다. 이게 이 어떤 정확한 이미지, 그리고 이 순리라고 할 수 있죠. 자연의 섭리를 우리가 살아가는 그 환경에서 그 과정을 굉장히 존중을 했다라는 겁니다. 이 성경 전체를 보면요, 우리가 이 레위 지파를 통해서 일하시는 하나님, 그리고 철저하게 왕궁에서 모세는요, 그 시대 가장 좋은 교육, 최고의 교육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앞으로 모세가 해야 할 일들을 위해서 철저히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훈련하셨다는 겁니다. 그리고는요, 더 중요한 것이 그렇게 준비된 모세도 40년 동안 모세는 어떻게 해요? 겸손, 비움을 배웠죠. 이게 참 과정이 정말 힘든 과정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것을 우리가 모세를 이해하는데 가장 중요한 포인트고, 하나님의 일을 위해서 때, 시기, 시간이 되었을 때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을 우리가 잘 이해하면서요, 우리가 성경에 대한 바른 이해와 우리 삶에서 이것을 어떻게 적용할 것인가에 대한 제가 관점을 세 가지 정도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 우리 현재 기독교를 보면요, 현재 좀 너무 감정적이고 성경보다는요, 감정적이고 이적을 바라고 신비에 치우치는 경향이 있지 않은가 라는 질문을 한번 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이런 질문을 하면서 현재 우리의 모습을 봤으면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만날 때, 힘들 때, 위기 중에 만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근데 반대로요, 이때 잘못된 신앙으로 가는 사람들도 꽤 있다는 겁니다. 그 열심이요, 잘못된 열심으로 가는데 이렇게 한번 잘못 어긋나면은 이 사람들 고치기가 진짜 어려워요. 이런 사람들의 특징을 본다면요, 다 비슷해요. 감정적이다는 거. 이게 어떤 감정적이고 그 이기적인 특징이 있고, 그 사람들이 굉장히 자기중심적이고, 그리고 이적을 바라고 체험을 중심으로 신비적인 경향으로 치우치는 경우가 많다라는 겁니다. 특히 참 이기적이다, 자기중심적이다, 참 이런 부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 분들도 성경을 이해하고 성경을 참 많이 보는 듯 하나 이 잘못된 성경관으로 보고 이해하면요, 소용이 없다라는 겁니다. 네, 세 가지 관점을 제가 본다면요. 첫째가 모세는요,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후에 400년이라는 세월이 흘렀다라는 겁니다. 이게 아주 중요합니다. 아유, 말이 400년이지. 예, 얼마나 오랜 시간이 걸렸습니까? 이게 이루어지는 장면, 모세 이야기를 볼 때는 현실에서 굉장히 짧게 짧게 진행되는 듯 하나 일단은 오랜 시간이 걸렸다라는 거. 신앙은요, 인내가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사랑을 얘기할 때도 어떻게 얘기하죠? 사랑은 오래 참고, 참 중요합니다. 가장 힘든 어떤 그런 열매가 아닐까 봅니다. 기다리고 참아줄 수 있는 마음. 거의 다수가 교회의 문제들이 생기고 해결되지 않은 이유가요, 이 부분입니다. 기다려주고 참아주지 못했기 때문에 교회에 많은 갈등들이 있는 거거든요. 그게 우리가요, 중요한 일일수록 사람에 있어서 오랜 시간이 걸린다는 것을 기억을 해야 됩니다. 특히 한 개인도요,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서는요, 오랜 준비가 필요하다는 겁니다. 급하게 급하게 일을 하다 보면요, 반드시 그 일이 어긋나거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요. 이것을 참 깨닫는 게 참 중요한데 참 쉽지가 않죠. 그래서 우리가 보면은 때로는 하나님이 선택하신 능력 있는 특별한 사람이다. 저는 일단은 no. 그 사람이 능력이 있고 유명해도 일단은 no. 왜? 사람이 중심이 되면 안 된다는 겁니다. 하나님이 중심이 되어야 되고, 그 사람이 정말 그 하나님을 증거하는지 성경적으로 가는지 참 분별할 수 있는 그런 눈이 필요하다라는 겁니다. 두 번째 보면요, 약속한 대로 레위 지파를 통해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일을 해 나가셨다라는 거. 구약을 보면요, 참 이런 질서라죠. 이런 부분을 우리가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근데 또 참 재밌는 게요, 성경을 전체를 보면은 이 성경에서 택한 자들은요, 공통적으로 그 시대 사람들은 거의 인정하지 않았고 몰랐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이 예수님도요, 그 당시 종교 지도자들이 몰랐죠. 모르고 또 인정하지 않았죠. 후에 제자들을 통해서 알게 되었지만은 참 이런 부분이 성경을 볼 때 많이 있었다. 모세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이루어갈 때 하나님께서는 감추는 경우가 많다는 겁니다. 어떤 특정한 사람이 아니라 그 시대에 일을 하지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해요? 감추는 경우가 참 많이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모세를 보면요. 모세는 그 시대 가장 수준 높은 교육을 받았고 가장 뛰어난 사람이었다라는 겁니다. 객관적으로. 예. 그 사람 어떤 뭐 유명하고 이래서 높이 세우는 것이 아니라요. 모세는 그냥 뭐 우리가 얘기하면은 누구나 다 인정할 만큼 뛰어난 사람이었고 가장 좋은 교육을 받았다라는 겁니다. 이러한 사람도 모세도 어떻게 해요? 숙성의 과정을 40년을 겪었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섭리죠. 이스라엘 백성들을 또 인도하기까지도 모세는 너무나 힘든 과정이었고 했지만 하나님의 섭리는요, 모세를 통해서 어떻게 해요? 하나님을 증거하기 위함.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었고 목적이었다라는 겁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무엇인가 하면요, 그가 율법서라는 이 성경의 기초를 확립했다는 겁니다. 이것은요, 모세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하나님을 증거하였죠. 나타내었죠. 신약에서도 이런 비슷한 사람이 있죠. 누굽니까? 사도 바울이지 않습니까? 바울만이 할 수 있는 일. 그래서 그 시대 바울이 한 일보다 그가 남긴 성경을 통해서 더 많은 역사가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것이 기록에 남아서 성경이 되고 성경의 기초가 확립되었다. 이것은 모세만이 할 수 있는 일이었고 하나님의 섭리였다라는 겁니다. 우리가 단순히 모세 이야기를 볼 때요, 단순히 영화나 드라마처럼 스토리만 알고 감동받고 여기에서 끝나면 되는 것이 아니라 이런 것을 바로 알고 분별하고 우리 삶에서 적용하면서 이 시대를 볼 수 있는 역사관 분별할 수 있는 능력을 키우는 게 중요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이요, 같은 책이지만은 이 성경을 어떻게 이해하고 받아들이냐에 따라서요, 수준 차이가 굉장히 많이 난다는 겁니다. 이 성경이요. 그리고 삶의 자세도 달라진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런 성경을 통해서 참 바로 알고 이 모세에 대한 것도 바로 알고 이해함으로 우리 삶에 참 많은 교훈을 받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합니다. 내용이 좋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